정부가 원래 계획하고 있던 그 노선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작년 5월에 출범한 정부인데 사실 5월부터 한 1단계 조치들을 빠르게 진행을 했었고, 원래 예정돼 있는 거는 올해 한 6월까지 해서 3단계 조치, 취득세와 관련된 부분이나 혹은 이제 다주택자 혹은 대출 규제 완화하는 이런 부분들을 원래 올해 상반기 중에 건드리는 계획상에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미분양이 급속도로 증가하는 패턴들이 나타나면서 거래는 또 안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정부가 13 대책을 내놨고, 13 대책은 이제 국토부 사실 업무 보고 내용에서 발췌가 된 내용인데, 거기서 이제 정부가 천명한 것들이 있습니다. 지금의 그 경착륙 혹은 부동산 시장 쪽에서의 위기 이런 것들을 연착륙하겠다 선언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의 거래 시장은 정상이 아니다. 그래서 거래량을 정상적으로 끌어올리겠다 했던 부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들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규제 완화가 선행이 돼야 되는 상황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정부가 여러 가지 이제 시장을 이제 뭐 하드 랜딩 하는 걸 이제 소프트 랜딩 하겠다 했는데, 일단 정부가 선언을 했잖아요. 이렇게 하겠다. 그리고 모든 규제를 거의 다 풀었습니다. 최근에 이제 특례보금자리론 얘기한 것처럼 DSR과 관련된 부분, 그리고 우리가 이제 소득과 관련된 부분, 뭐 이런 부분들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대출 규제 부분들을 푸는 게 하나 있었고, 그리고 이 가격이 하락한 주요 원인들을 한번 보시면 첫 번째가 금리 인상 이슈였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워낙 급격하게 올랐는데 올해는 일단 상단은 어느 정도 확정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불확실성은 하나 거쳤고, 그리고 특정 단지는 굉장히 많이 가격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가격에 대한 부담감들이 상대적으로 좀 낮아졌고, 거기에 이제 DSR과 관련된 부분들이 문제였는데 그걸 이제 특례보금자리론이 9억 원 이하에서는 이제 coverage를 합니다. 그래서 서울 쪽에서 그러면 9억 원 이하짜리가 맞냐? 그러면 뭐 노도강, 금관구 이런 지역에서는 거의 한 70에서 80%가 아파트 기준으로 봤을 때 coverage가 됩니다. 그럼 서울 쪽에서 구하면 9억 원 이하짜리에 해당되는 걸 아파트 외에 찾으면 강남에도 뭐 빌라 같은 유형들은 9억 원 이하짜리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거래량 증대 효과들이 분명히 있을 거고요. 우리가 시장이 이제 반등하는 걸 보시려면 미분양은 해소되는데 좀 걸릴 거고요. 그럼 실제 시장에 굉장히 많은 물건들이 쌓여 있잖아요. 그럼 정부가 거래를 정상화하겠다고 했으니 아무래도 지금 그러니까 전년도 한 12월, 11월 요때 거래됐던 물량 대비 최소한 2배 이상 끌어올려져야 됩니다. 그러면 시장의 급매물 해소하는 과정을 상반기 정도로 보고 있고요. 그게 해소가 돼야 신축 쪽에서의 미분양도 해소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으면 상반기 중에 어떤 의사결정에 대한 고민들은 좀 치열하게 하셔야 되는 시기지 않나 싶고요. 만약에 이제 국회에서 그 더불어민주당에서 동의를 안 해줘서 시장이 경착륙을 하게 되면 그 화살은 더불어민주당이 <laughs> 다 덮어 써야 되는 그런 상황이면서 동시에 이제 내년에 이제 총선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야당도 어느 정도 협조를 하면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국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정부가 연착륙하겠다 선언한 그 시그널이 일단 1.3 대책으로 나왔다고 보고 모든 규제를 풀 수 있는 사실 선언적인 부분들을 했기 때문에 정책적인 부분들에 대한 정부의 이런 인허가권자로서의 권능 이런 부분들을 고려한다면 실제 연착륙될 가능성이 높아졌다. 그러니까 하반기에는 사실은 반등의 여지도 분명히 있다 관점에서 시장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